Ooh, we're running out of time, yeah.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부싼카 박준우입니다. 제가 영상 올리는 매물 보면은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어, 비싸게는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이런 매물도 있는데, 그 영상들을 보시면서 어, 실제로 문의 주시는 분들 가운데 이런 문의를 하세요. 아, 진우씨, 진우씨는 부산카에서는 싼 차를 안 하시나 봐요. 여러분, 땡입니다. 싼 차 금액대 상관없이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경차부터 뭐 지금 보시는 뉴 에스엠 쓰리 뭐 이렇게 조금 저가형 차량들까지 싹 다 하고 있고요. 수입차, 외제차 다 하고 있으니까 문의 편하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는 목적은 어 제가 뭐 이렇게 후기 영상이나 이런 영상들을 판매하는 영상들을 보면은 가끔 정비소에 들러서 제가 이런 정비를 다 받아서 판매를 합니다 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꽤 많습니다. 찾아보시면. 근데 저렴한 차, 뭐 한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되는 차량도 정비를 실제로 할까? 싼 차도 정비를 합니다, 여러분. 이 차량도 이제 정비소에 가서 제가 이렇게 정비를 해서 판매합니다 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리프트 심판대 수술대 올려가지고 차량 수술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차량은 뉴 에스엠 쓰리고요, 엘이라서 가죽 시트도 없는 어, 옵션이 조금 낮은 차량입니다. 블루투스는 또 신기하게 돼요. 그래서 껍다구, 외판 껍다구로 한번 봐주세요. 아주 깔끔하지 않습니까? 외판 수리랑 지금 광택까지 내놓은 상태예요. 어, 이 상태로 놔두고 팔으면 되지 않냐? 안 돼요, 여러분. 그럼 전화 와요. 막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막 전화 오거나 아니면은 제 양심이 찔리겠죠. 그래서 제 양심이 아픕니다. 찔리면 막 아파요. 그래서 이 차량을 외관만 번지르르한 이 차량을 가지고 이제 수술대 올릴 겁니다. 정비소에 심판을 받으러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같이 가 보시겠습니다. 정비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착을 했고 저희 매지카라는 저희 협력업체 도착을 해서 지금 보시면은 차량 리프트 이제 올릴 준비를 하고 있고요. 리프트를 올리는 대로 제가 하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사람으로 치면은 겉은 와 완전히 막 미남이에요. 진짜로 완전히 미남인데 속은 뭐 다 응게 문드러진 뭐 폐암 말기 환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 너무 표현이 과격했나요? 차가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직접 타고 왔는데 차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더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타고 오는데 하부에서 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부 부식류 체크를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밑에, 그러니까는 오일팬 누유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뭐 기본적인 정, 경정비 그리고 수리할 부분이 싹 다 할 거예요. 네.
오일팬 누유 비치는 건 없네요. 네, 수리할 부분 있으면 싹 하려고요. 요거를 어차피 뭐 오일류하고 케미칼류도 교체를 할 거라서 차는 놔두고 갈 거거든요. 네, 차를 놔두고 내일 다시 그러면 한번 오겠습니다.
Two days later.
SM3 차량을 맡기고 나오는 영상까지 확인을 하셨을 텐데 지금은 그 이후로 이틀이 지났어요, 여러분. 이틀이 지났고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지금 수리가 완료됐습니다. 어떤 수리를 했냐면 쇼바, 뒤쪽 쇼바에서 소리가 나서 쇼바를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어, 케미칼 엔진 오일류 교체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나머지는 별 특이한 사항이 없어서 손은 대지 않은 상태고요. 경정비 깔끔하게 마무리했고 시운전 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시운전 했습니다. 여기는 사무실 들어가는 곳 길목입니다. 이 차의 메리트는 금액입니다. 예, 금액이 저렴해요. 입금가 시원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저 뭐 질질 안 끕니다, 여러분. 입금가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이백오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시세는 보통 엔카나 뭐 다른 곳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사고 기준 어, 삼백오십 안팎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 아니고 뒤에 짜잘한 사고, 백판넬이라든지 이런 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그 내용을 설명드리고 차량에 대해서 한번 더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천십 년형에 등록은 이천구 년 십일월 십일에 등록이 됐습니다. 가솔린 모델이고요. 어, 키로수는 보시다시피 십일만 키로, 그러니까 약간 오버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고는 트렁크 lid와 아, 그리고 백판넬 우측 휀다 한 개 단순 교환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사고가 있는 거예요. 백판넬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가 아니고 어, 단순 교환된 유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옵션이 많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가지고 뭐 메모리 시트 있고요, 뭐 어라운드 있고 이렇게 설명이 안 돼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실게요. 그냥 가죽 시트 아닙니다, 여러분. 직물 시트예요. 기본이기 때문에 직물 시트가 이렇게 보이고요. 어, 센터 fascia 쪽도 보시면은 라디오랑 오디오 블루투스 연결은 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어, 세월의 흔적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 거 세월의 흔적이 조금 보이고요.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어요. 이 차량은 이제 어떤 분들이 구매를 많이 해주시냐면 신차급 상태를 바라시면 안 돼요. 이 차는 연식도 있고 이제 키로수도 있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싼 차를 찾고 싶으신 분들, 또는 뭐 세컨 카 또는 장난감용, 아니면은 어 나는 뭐 굳이 좋은 차 필요 없다, 저렴한 차를 찾고 있다, 또는 나는 출퇴근만 하면 된다, 용도가 뚜렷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 제가 빼먹은 내용 있으면 전화 주세요. 알려드릴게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